후손이면 다 됐지만 이제는 아론의 후손이 아니고 땅의 제사장은 이제 끝났습니다. 하늘로부터 하늘의 제사장이 우리한테 내려오신 거죠. 그러면서 지금 예, 자, 예수님과 성령과 하나님이, 삼위 하나님이 에베소 일 장을 들어서 얘기하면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예정하시고 성령께서 완성하신 구원의 계획이 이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부터 진짜가 시작되는 거고 구약에서는 이미 그림자처럼 우리한테 보여줬죠. 그것이 창세기 일 장이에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이 천지 창조가 구원 시작된 거고 계획된 거고, 그 다음에 성령이 흑암 가운데 비둘기처럼 수면 위에 운행하신 거고, 그 다음에 삼 절에 말씀이 빛이 되며 말씀이 육신이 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 절, 삼 절에서 바로 사역 시작하는 것이 말씀이 있으라 하매 그대로 되니라. 자, 중요해요. 이제 말씀 시작이에요. 말씀이 시작합니다. 말씀이 시작해서 그대로 되니라가 창세기 일 장 전체 주제예요. 그 이 말씀은 뭐냐? 그 이 말씀이 누구예요? 육신이 된 예수님이에요. 이 육신이 된 예수님이 그대로 된다는 것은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창세기 일 장은 여러분 창조, 창조로 전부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창조 전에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예정했기 때문에 창조를 하신 거예요. 창조를 해놓고 타락해서 구원한 게 아니고, 뭔 얘기인지 아세요? 이거는 창세기 일 장 할 때, 금요일 날 할 때 제가 자세히 설명할 거예요. 자, 그것처럼 중요한 것은 말씀으로 시작한 겁니다. 뭐를? 창조를. 구약에서는 말씀으로 우주 현상으로 보이는 우주 만물을 창조했고, 우리의 화인 맞은 악한 마음을 창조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재창조가 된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이라고 했잖아요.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고 썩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어떻게 된다? 중생된다. 거듭난다는 얘기예요. 뭘로 거듭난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으로 거듭난다고요. 여러분 자꾸 뭘로 거듭나려고 그래요? 기도로 거듭나려고 성화로 거듭나려고 하잖아요. 우리는 그거 기독교는 그렇게 거듭나는 게 아니라고요.
기독교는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이 운동력이 있어 나를 쳐야 되고 말씀이 나의 영과 혼과 골수를 쪼개야만이 내가 거듭난다는 얘기예요. 말씀이 빠진 거듭남은 전부 다 뭐예요? 해칠한 무덤. 자, 이제는 삼 장에서 창세기 일 장과 같이 똑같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한 곳에 모여서 예수님한테 위임시킨 거죠. 성령이 오셨고 하나님이 계셨고 예수님이 계셨고 이제 세례 요한, 세례 요한한테 세례 다 받았죠. 복음으로 넘어왔고 그러면서 이제 한 가지 남아있는 게 사 장입니다. 사 장 갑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어?
잠깐.